오늘은 차 알못도 편하게 자동차를 시승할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스타필드 하남으로 가시죠. 참고로 스타필드 고양에도요, 이런 비슷한 전시관이 있으니까 가까운 곳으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볼 건 현대자동차의 G80입니다. 이곳에 GV80도 있고요, G90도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. 특히 여기 좋았던 건 자동차의 색상을 이렇게 바로 볼 수 있고요. 아주 잠깐 기다렸다가 G80을 타봤습니다. 이렇게 체험존이 있다 보니까 아주 마음 편하게 차를 탈 수 있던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. 그 다음에 벤츠 AMG C 모델인데요. 인기가 상당히 높은 모델이라고 합니다. 근데 다만 제가 이제 아이들 두 명을 데리고 타기에는 아무래도 이게 약간 좀 스포츠형 컨셉의 그런 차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어요. 물론 뭐 가격도 상당히 고가지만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한번 타봤습니다. 이제 그랜저가 국민차가 돼버렸죠. 옛날에는 뭐 성공한 사람들의 차라 그랬는데, 사실 뭐 외형의 호불호가 워낙 갈리다 보니까 저도 사실 좀 외형은 못난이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, 아내를 타보니까 아, 그랜저가 왜 best selling car가 됐는지 알 것 같았어요. 한마디로 이 가격에 이런 구성의 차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어서 테슬라인데요. 이곳에 모델 3부터 시작해서 뭐 모델 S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테슬라는 이상하게 줄이 많아가지고 기다리다가 포기를 했어요. 이건 모델 3를 제가 한번 탔을 때 영상인데요. 뭐 기존 내연 자동차하고는 확실히 조금 타는 맛이 다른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특히 중앙에 있는 저 큰 화면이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테슬라입니다. 어쨌거나 자동차에 대해서 혹시 저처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스타필드 하남에 가시면요, 이 자동차들 말고도 뭐 미니 쿠페라든가 재규어, 뭐 랜드로버 이런 차, 여러 가지 차들이 있으니까요. 쇼핑도 하시고 자동차도 편안하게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